안녕하십니까. YBC 뉴스입니다. 육 일삼 지방선거 기간 시민들에게 후보를 잘 알리기 위해 특별히 준비한 코너입니다. 각 지역구의 후보자들을 모아 같은 질문으로 인터뷰를 해봤는데요. 후보들은 질문에 어떻게 대답했을까요? 오늘은 평택시 오 선거구 도의원 후보들을 만나봅니다.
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. 후보님의 대표 공약은 무엇입니까?
아, 저희는 이제 비전 일, 이동 지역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비전 일, 이동 지역에 어, 종합 스포츠 센터 건립을 시민들께서 굉장히 원하고 계세요. 그래서 제 요, 요번 공약에 넣은 게 소사벌 지역의 스포츠 종합 센터 공원, 그걸 공약으로 넣었습니다. 네.
그럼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. 후보님께서 가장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지역 현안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.
네, 저희 지역은 지금 용이동 소사벌 상가에 정말 주차장이 굉장히 부족한 상태거든요. 어, 주차장 확보를 하는 게 우선이고요. 지금 평택시의 문제가 미세먼지가 가장 심하다고 하는데 미세먼지 절감 대책을 어, 마련하는 게 저의 어, 가장 핵심적인 어, 현안인 것 같습니다. 네.
네. 그러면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는 좀 색다르게 후보님의 시민들에게 나는 땡땡땡이다 이렇게 표현해 주세요.
아, 저는 소통 복지 전문가라고 일컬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, 이유는요?
제가 사회복지 공부를 하면서 또 우리 시민들과 소통하면서 어, 사회적 약자와 함께 했던 시의원 활동을 사 년 동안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저는 소통, 어, 복지 전문가라고 일컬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같이 선의의 경쟁을 하고 있는 상대 후보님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, 어, 타당의 후보는 저와 어, 그 전부터 알던 동생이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끝까지 서로를 존중해 주면서 선거 운동 열심히 하고 최종까지 마무리 잘 하면서 어, 다음에 볼 때 소주 한 잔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어, 친구 같은 동생 끝까지 화이팅!
그럼 이번엔 마지막입니다. 이제 우리 선거에서 가장 중요하신 분들이죠. 우리 시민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시민이 오래도록 함께 살고 싶은 평택을 만들기 위해서 저 한 몸 열심히 바치겠습니다. 어, 시민 여러분, 서현옥을 뽑으면 서현옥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럼 첫 번째 질문 들어가겠습니다. 후보님의 대표 공약은 무엇인가요?
아, 저는 첫 번째는 소방관 증원, 그리고 두 번째는 소사벌 상가라든지 주변에 비전 일, 이동이 주차난이 심해가지고 주차난 해결. 예, 대표 공약은 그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.
그럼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.
네네.
후보님이 가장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지역 현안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.
그 대표적인 공약 중에서 이제 두 번째 공약, 그 주차난. 주차난이 너무 심해가지고 한 예로 소사벌 상가에 제가 딱지를 세 번을 끊어봤어요. 그러다 보니까 아, 이게 난이 너무 심하구나. 그래서 주차 해결을 좀 해야 되겠다. 어, 지금 지역의 가장 큰 현안이 주차난 해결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.
네, 잘 들었습니다. 그럼 이번엔 좀 색다르게 시민들에게 후보님이 나는 어떠어떠한 사람이다 한마디로 말씀해 주신다면요?
네. 나는 추진력이 강한 불도저다. 어, 추진력이 좀 강하다?
어,
예, 한번 어떤 문제에 대해서 어, 파고드는 성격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해결해야 된다. 민원이 들어오면 그 문제를 끝까지 해결하는 추진력. 그게 제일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아. 그럼 이번에는 같은 지역구에서 선의의 경쟁을 하고 있는 상대 후보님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어, 네거티브를 안 하고 정정당당하게 우리 페어플레이 합시다.
가장 중요한 분들이죠. 우리 시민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꼭 인물로 결정을 해 주십시오.
육일삼 지방선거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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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십니까? 이십일 세기 동북아 물류의 전초기지 평택항. 새로운 기회와 놀라운 변화. 생활의 감동이 전해지는 즐거운 발걸음. 평택이 시민과 함께 대한민국 신성장 경제 신도시로 더 새롭게 발전합니다.